여러분 마음에 이 감사, 이건 뭐 힘들 것도 없거든요. 마음만 먹으면 얼마든지 할 수 있는 이 감사의 기술, 그것을 우리가 가지게 되면 우리 모든 삶이 복이 되고 모든 삶이 풍성한 삶을 누리게 된다는 겁니다. 여러분, 물고기 2마리, 보리도 5개에게 요한복음 보면은 어린 아이의 도시락이라고 그래요. 그 주인은 어린 아이입니다. 이 아이가 한 끼 먹을 만한 한 끼의 음식일 뿐이에요. 혼자 먹으면은 그걸로 끝이에요. 근데 그것을 주님의 손에 올려드렸더니 5,000명이 다 배불리 먹고 남는 것이 12바구니 되었다. 나 혼자 먹으면 그걸로 끝나지만 주님의 손에 올려드렸더니 그 많은 역사가 일어났다. 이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 거예요. 삶의 여건들을 바꾸거나 내 마음을 바꾸거나 이 둘 중에 하나를 바꾸면 됩니다. 근데 사람들은 일생 동안 이것과 씨름하는 사람이 있어요. 여러분, 저는 우리 교우들에게 그런 말씀 드리고 싶어요. 여러분, 상황을 바꿀 수 있으면 담대하게 바꾸세요. 그러나 그 상황이 바뀌지 않는 거라면은 여러분 마음을 바꾸세요. 여러분, 불가능한 걸 바꾸겠다고 일생 동안 매달려가지고 내 젊음의 시간 다 보내고 내 건강 다 갖다 집어넣어버리고 나중에 병들면은 아, 이게 아닌데 이게 아닌데 그러지 마시고, 여러분 상황을 바꿀 수 있는 거라면 담대하게 바꾸세요. 그러나 불가능한 일이라면은 내 마음을 바꾸는 것이 훨씬 쉽습니다. 자, 빌립보서 4장 6절에 이런 말씀합니다. 우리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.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. 그 어려운 상황, 어떤 마음이 들지 않는 상황이 와도 그것 때문에 염려하지 마라. 염려로 그걸 바꾸지 않는다는 거예요. 염려하지 말고 모든 일에, 그 어떤 상황도 모든 일에 기도하고 간구하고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면은 그 상황이 바뀌어지든지 내 마음이 바뀌어지든지, 기도하고 감사하면 그걸 바꾸시든지 내가 바뀌든지 한다는 거예요. 사랑하는 여러분, 감사하면 사소한 것도 복이 됩니다. 하나님은 여러분의 마음속에, 우리 각자의 마음속에 깊은 곳에 우물을 하나씩 이렇게 뒀대. 우물. 그 우물의 이름은 감사라는 우물이랍니다. 내 속에 있는 이 감사 우물을 길어 올리면은 내 삶이 그냥 푸르고 푸른 인생이 되는 거예요. 근데 우리는 내 속에 있는 이 감사의 우물을 퍼올리는 것이 아니고 바깥에 있는 이 일들 맨날 그것만 쫓아다니는 겁니다. 그러니까 염려되고 걱정되고 원망되고.
사랑하는 여러분, 여러분 속에 있는 이 감사의 우물을 부어올리셔서 푸르고 푸른 여러분 인생의 계절을 맞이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
샬롬, 안녕하세요. 오늘 담임 목사님의 말씀을 통해 은혜 많이 받으셨지요?
네, 감사의 기술을 배우면 어떤 상황에도 행복해질 수 있다고 하셨는데요. 지금까지 보이는 대로만 보고 작은 것에는 감사하지 못했던 것 같아요.
맞아요. 믿음의 눈이 꼭 필요하다고 말씀하셨습니다. 아무것도 안 될 것 같은 때 믿음의 눈을 들어 주님을 바라보며 주님이 일하신다고 하셨습니다.
아멘. 한 아이가 감사함으로 드린 아주 작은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주님 손에 올려드렸을 때 5,000명이 배부르게 먹고 12광줄이나 남게 되었죠.
작다고 생각했던 것으로 이렇게 풍성한 은혜를 경험하게 되다니 감사는 정말 풍성한 삶의 씨앗일 것 같습니다.
네, 전사님, 사소한 것도 복이 되는 비결 2가지를 기억하시나요?
당연하죠. 첫 번째는 삶의 여건을 낫게 하는 것이었어요. 그런데 환경을 바꾸기란 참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.
그래서 두 번째 수단이 있죠. 상황에 대해 내 마음의 자세를 바꾸는 거예요. 나를 바꾸는 것은 얼마든지 가능하니까요.
아멘. 모든 일에 감사하게 되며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일체의 비결을 가지게 된다고 하셨어요.
사소한 것에 감사함으로 풍성한 복을 누리는 사랑하는 우리 하남교회 성도님 되시기를 축복합니다.
축복합니다.